암살자네? 사보 일단 냅두고. 태어난 사람 있나 안쪽에? 있네. 도사. 도사. 아, <laughs> 아, 추목님 응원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아이 뭐야, 왜 빨간 이름이요? 에이.
가지마, 가지마.
아, 근데 여기 누가 있으면 어쩌려고. 큰일 났네. 뭐 어디 근처에 썰었어요? 근처에 썰었어요? 잠깐만, 들린 거 아니겠지?
여기 시체가 통신실 입구 쪽에 있었어요.
해건데 이거? 통신실 입구. 통신실 입구.
그러면은
통신실 입구라.
제외하실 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호기님, 구만님, 활용반지님 다 제외 가능해요.
저도 빼줘요.
저가요 왕밤빵도 뺄 수 있을 듯?
시간님 혹시 저는요?
사님 뺄 수 있어요.
아, 알렌님 죄송해요. 알렌님 식당 고정이셔서 제외.
그러면은 여러분 저 이거 독수리님이랑 서로씨님 캐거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캐거 같아요.
독수리님은 뺄 수 있습니다.
캐거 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서로씨님밖에 안 남았는데 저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씨님 어떻게 신고하시게 된 거예요?
한 판만 살려드리죠. 캐거 밟고
일단 제가 거기 식당 쓰레기 버리는 데서 한 4번 실패하고 성공해가지고 그 쭉 왔는데 오락실에서 알리님 나오신 거 맞죠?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는 시작부터 끝까지 보안실에 있었어요.
누가 나왔다고?
근데 이게 그 캐거는 아닌 게 시체가 좀 됐어요, 시간이.
아, 됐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걸 이렇게 커버 친다고?
두 분
근처에 아무도 없었어요?
시간이 됐다.
어디서 링크예요? 저가요님,
그거 저희 말씀하시는 거야? 그 저가요님의 화물실에 있었고 제가 그 무기고 창고 갔는데 미션하고 계셔서 그 앞에 입구 막고
네네.
<laughs>
있었거든요. 그래서 못 나오고 계셨어요.
알리님
시체 오래된 건 어떻게 알아요?
예.
계속 보안실이었어요?
그 브리핑이 있었어가지고.
브리핑.
그 반지님, 알리님 봤어요?
예.
네,
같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못 추릴 것 같습니다만.
시체가 워낙 시체가 언제 죽은 시점인지 몰라.
아, 호구만데요. 근데 약간은 살짝 의심되는 건 반지님이 CCTV도 안 켜져 있는데 거의 그 자리에 계속 있었어요.
맞아요.
어?
헤이 시시시.
허허.
차원인가 본데? 차원 아니면 조관인가 본데?
가요님이 영매사인가?
뭘로?
모르겠어요.
시체 브리핑.
그래서 반대편 그 보고 있었나 본데? 뭔가 활용반지도 빨리 죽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뭔가 관찰할 수 있는 직업인 것 같다. 서로씩 캐거 밟은 것 같고.
의심됩니다. 굉장히
시체 브리핑 하는 게 조금 수상해서.
응?
네, 알리님도 약간 덮어줬거든요, 느낌상.
알리?
아까부터 쉬쉬쉬 이래가지고.
반지님 뭐 얘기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차원 같아. 저렇게 커버하는 거 보니까.
암살 두 발. 빡세네. 여기 혹시 누가 있니? 아씨 없네. 또 <laughs> 이번엔 사바 안 했다. 저기 한번 보안실 한번 가보자. 제발 한 3명 이상 있지 마라. 제발.
캐거 같은데 캐거
아우 좀 흩어져 흩어져. 뭐 안 켜졌구만. 뭐 하고 있는 거요? <laughs> 민물고기?
어? 민물고기 갔네? 아까 죽었나?
아, 돈의 소리가 더 크다고?
저 잠시만요. 저 죽은 거 알아가지고 링크 한 번만 따줄 수 있어요?
네.
링크?
지금 현재요?
네, 지금 현재요.
마지막만 따면 되나?
네, 지금 있는 위치 자리요.
알리 간호시간 도사 저가요.
그 설탕인데요.
응.
설탕이 범인을 잡았습니다.
누굽니까?
누구죠?
범인은 5글자.
맞아요.
다섯 글자가
반지인데요.
아이스베어?
간호시간님.
네.
저 네 글자인데요?
네.
아이스베어?
반지인데요.
어, 반지.
네.
저도 그 아이스베어님하고 민물고기님하고 같이 있다가 민물고기님한테 왜 저 계속 따라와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죽어 계시대요. 그럼 아이스베어님
왜 종을 치셨나요? 한 명 더 먹을 수 있는데.
누구 좋으라고요?
도사님 차원. 도사님 차원.
확인이요.
어? 차원 아니던데 도사님?
우리들 힘내요. 도사님 차원. 가만히 있었어요.
아닌데요.
아이스베어 잘 가라.
뭐야?
펠리칸인데 싸버렸네.
암살자가 착하다. 참교육을 제대로.
이걸 한 발을 빼?
암살자 착합니다.
총을 빼네.
이번 판 암살자 이번 판 암살자 착합니다.
추궁하지 못한 사람이거나.
암살 두 번 성공, 한 번 성공했죠. 아니 좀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아 실패했네.
아, 좀 더 빨리 썼어야 됐어. 그래서 약간 오리로 위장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가요님, 한 가지 중요한 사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예. 예.
지금 통신실에 사람들이 은근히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희망 따윈 다 버리라고 하십시오.
통신실?
제가 CCTV 키는 거 있는데 안 할 겁니다.
오케이. 확인했어. 이번엔 클린하고만. 아주 좋아.
그리고 스토커가
모사가 차원은 왜 했을까? 저 활용반지 차원인 것 같아 보니까. 저 위치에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알리가 지켜주는 느낌이야.
아마
단어 시간. <laughs> 해야 되냐? 이거 누가 벤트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아우, 다행이다. 휴.
여기 시체는 그 의무실 왼쪽 그 복도에 있었고요. 이거 알리님하고 저하고 같이 있다가 같이 발견했어요.
맨날 첫날 붙어있네 저것들.
두 분 같이 발견한 거죠?
예? 네.
붙어 계시고. 그러면은 오락실에서 전기실까지 어떤 알렌님도 이번 용의자에서는 제외해드리겠습니다.
차원 쏠까?
그러면은 밤빵 서로씨 저가요 중에 범인이 있네요.
식당에도 시체가 있는데?
설탕님은 모르겠어요.
저는 전기실에서 키고 있었잖아요.
예, 어디로 왔는지를 모르겠어서.
일단 설탕님,
<laughs>
금방 죽은 거 아니에요?
제가 알아가지고 설탕님 일단 킬은 안 돼요. 예, 이거
일단
저희 도착하고 난 후에 죽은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저희 도착하고 난 후에.
그럼 세 분 동선을 좀 들어볼까요?
근데 이게 죽은 지
일단 가요님은 저기 의무실 앞에서 만나긴 했는데 그때는 시체 없었어요.
네.
그게 언제쯤이에요?
서로씨님은 그러고 어디 가셨어요?
저 지금 의무실 안쪽에 그 저기 어디냐?
이걸 같이 본다고?
그 밑에 쪽 거쪽에서 딱 미션.
거짓말이다, 거짓말이야. 우리가 의무실에서 나왔는데.
일단은 서로씨님 동선도 둘째 치고 저희가 가장 동선을 듣고 싶은 건 왕밤빵님이십니다. 전기실에서 역주행하신 거를 알렌님한테 적발되셨다고 들었는데
전기실 역주행?
역주행한 거 아니고 그 부화장에서 불이 꺼져가지고 올라가다가 막 소리가 들려가지고 썰릴 것 같아가지고 다시 내려간 거고 죽은 지는 5초 정도 조금 넘었어요.
아, 제일 용의자는 서로씨님인가요?
일단 동선은 거짓말이긴 해요.
그래요?
그럼 직공?
아닌가? 아, 못 본 걸
서로씨님의
직업
수도 있긴 함.
직업은
물어보죠.
제가 거짓말이라고요?
아니
서로씨요,
아니요, 서로씨.
서로씨님. 어!
어,
응?
엥?
뭐야.
직업을
다 자살하신
한 명 썰면 이긴다?
누군가한테 깠나 봐요.
건가 혹시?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아씨, 시계 달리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캡스는 맞는데.
아, 반지님 직업 제가 듣긴 함.
뭔데요?
알리님이 암살자여야 되거나
근데 그러면은 제가 반지님을 같이 있을 때 담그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아, 좀 빨리 쏠 걸 그랬나? 아, 둘 썰어야 되는데. 아까 그 펠리컨 나갔잖아. 켜는 중, 켜는 중.
알리 저가요. 알리 저가요.
네, 네네.
켰어, 켰어.
느린데요, 저가요님?
알렌, 알리,
네.
응, 빨라
알렌.
저가요님 느려요.
좋겠다.
차원.
<laughs> 고구마이가 안 켰네, 아직? <laughs> 아, 쟤도 우르르 갔네, 또. 아, 참. 어? 문이 닫혀있네? 한번 내려볼 만한데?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내려볼 만한데? 오락실에 종친 사람 없으면 불 한 번 더 꺼도 될 듯? 아, 두 명만 썰면 돼서. 들어간 사람 없지?
연사 그냥 뭐가 됐더라도 연사.
이거 보였겠는데 이거?
저 이름 보여요, 가연님.
아, 왕밤빵 안 썰었어?
제가 아무리 시야가 어두워도 이름이 보여요.
아니, 그 군기 걸린 척 해야겠다.
이호자 보여서 저가연님 시야살인 적발되셨습니다. 시체는 전기실 T자 복도.
<laughs>
저가연님 경크입니다.
전기시야 복도.
네.
그러니까 누가 썰었나?
근데 알린, 아니야. 시가님이 왕밤빵님 썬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좀 기다릴 걸 그랬나?
그러니까 제가 안 썬 이유는
왕밤빵 여기 뒤에 있었는데?
저 있어요.
확정이 되지 않았고 저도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냥 이 얘기를 드렸던 거지. 그냥 의심만 하겠다인 거지 썰겠다라는 발언은
호구마?
음,
아니었어요.
아, 호구마 죽었나 보다.
그럼 저는 왕밤빵님 찍을게요.
죽였나 보다.
아니요, 가연님이 경크인데 왜 왕밤빵님을 <laughs> 찍어요?
저를 지금 저가연님 경크인데 이거 꿀설탕님 같이
어, 아니요.
아니죠.
오리인가 본데?
제가 봤거든요. 왕밤빵님이 써는 거.
아, 가로시간님.
그럼 둘 다 오리네.
아니 이거
아니요, 잠깐만, 이거 저가요님 찍는 게 맞고 설탕님이 비둘기거든요.
아니 이거.
그러면 지금 던빵님을 못
왜요? 가연님,
이거 요표가 여기 갖다 치면은 아,
찍어서 그래요.
그럼 가연님 찍죠.
네, 가요님 찍는 게 맞아요.
건띠 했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오리승하고 말지 비둘기승은 안 돼.
네.
꿀설탕 그거라.
<laughs> 둘 됐네.
아니,
뒤졌다 이 새끼들.
이거 중지기
차라리 오리승 하세요. 나
야, 저거
아닌가?
비둘기승은 용납 못합니다.
간호 시간만 안 만나면 돼.
<laughs>
아야.
제가 용서 못합니다. 차라리 그렇게 하세요. 이게 나. <laughs>
네.
이거 여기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간호 시간 여기 있고, 엘렌 저기 있고. 이거 같이 썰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한 명 썰면 되는데? 아, 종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아이, 썰렸네.
이래도 비비시겠습니까?
아, 야, 건띠해라 중리바.
두 분 다 의심하고 있었어서 어찌됐든 보이면 썰겠다라는 증언은 이뤄냈는데요.
아, 그냥 내가 달려들었어야 되는데. 근데도 안 끝나?
설탕님 어떡하실 거예요? 이제 본인 어떡하실래요? 뭐 비둘기
설탕님 저 못
저는요,
희망 있으세요?
비볐잖아요.
저는 시간님 찍을게요.
저 못 비볐잖아요.
저는 알레님 찍을게요.
<laughs>
아, 그러면 시간님, 저희 저가님 찍으면은 거의 승이에요.
서로 맞지도 않아 둘이서. <laughs> 서로 맞지도 않잖아요.
저는 알레님 찍을 거예요.
알렌만 못했나 그러면?
아, 왜 비둘기면서 왜 그래요?
알레님 찍을 거예요, 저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꿀사장님이
알렌만 못 놓친 것
괘씸해.
배트 타는 거 제가 다 알고 있었어요.
같은데 지금?
알레님 찍을 거예요.
안 돼요.
뭐 두 분
저 알레님 찍는다고 했어요.
네, 찍으세요.
가연님과 설탕님 원만한 합의
나 시간님
축하해요.
바랍니다.
찍을게요.
네, 원만한 합의 바랍니다.
저 알레님 찍는다 했어요, 저는.
모르겠다. 둘둘 나뉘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렇지.
야이씨, 망했다.
<laughs> 설탕님 이번에도 실패하시면 이제 없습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laughs>
<laughs> 아이씨, 뭐야?
아, 오리 하고 싶다. 가연님 그래도 오늘 몇 판 걸리시네. 좋겠다.
오늘 좀 많이 걸리긴 하네요.
아이, 난 단 한 번을 안 지냐?
나 사실 도도새야.
예? 예.
도도새예요. 그래서 분탕 치고 있는 거임.
그래요. 말씀하세요. 아, 묻혔잖아. 아이씨.
하지마, 하지마. 이게 찌렁, 이게 찌렁.
성공.
아, 저길 썰었어야 했는데.
아니, 가연님.
아, 해냈다.
레전드 칼리치.
아니, 왜 저를.
아,
아, 레전드.
뭐야 이게?
달콤이 씨 뭐예요 이거?
와, 가연님, 나 너무 웃겨요.
아니,
아, 비둘기.
어, 진짜, 진짜,
검은색이 왜 죽어요?
아, 배야.
그래, 어찌됐든 오리가 어떻게 해야 이겼을까?
진짜.
와, 이거를 비둘기를 준다고?
<laughs>
그거.